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. 어, 어제 워크샵을 마치고 오늘 출근합니다. 음, 워크샵 나름 저한테는 조금 생각하게 하는 그런 교육이었습니다. 사람의 형태가 엠비티아이도 있고 뭐 그 다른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좀 가장 가슴에 조금 와닿았습니다. 사람의 성향을 세 종류로 분류를 한 건데 뭐 가슴형, 머리형, 장형이라고 이렇게 나눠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많은 반성과 뉘우침을 받았습니다. 뭐 제가 뭐 제 자식들을 이렇게 판단하고 저렇게 판단하고 좀 그런 경향이 좀 없잖아 있었거든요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음, 그것도 있고 조금 이렇게 뭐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뭐 알찬, 알찬 교육이었습니다. 어, 우리가 자기 자신을 먼저 바라보고 챙겨야 다른 모든 것들이 보이는데 우리는 너무 그게 사회적인 관계에서 그 안에 있는 무리를 보려고 하니까 이게 자꾸 뭐 적응을 먼저 못하고 뭐 겉도는, 겉도는 것 같아요. 나로부터 모든 게 시작되고 변화가 되는데 우리는 자기 자신을 좀 챙기는 게 좀 쉽지 않죠. 제 분대로 그렇습니다. 뭐 제 분대로 뭐 제, 뭐 제가 뭐, 아, 하여튼 뭐 저한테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뭐 이런 시간이 계속 뭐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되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제 경영자들의 몫이니까 앞으로 또 경영자가 어떻게 바뀌면 어떻게 또 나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의 그 집단체를 교육시켜가지고 변화시킨다는 게 쉽지 않, 않지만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. 그게 지속적인 이제 기업의 방향이고 그게 성장할 수 있는 저는 모멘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정말 자기, 자기, 자기 자신을 먼저 되돌아볼 수 있고 사랑해 줄 수 있는가요?
자기 자신부터 사랑하고 감사할 줄 알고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저는 이렇게 오늘 아침을 주신 것에 감사하며, 얼마나 그 우리가 하루를 자면서 하루를 이렇게 마지막을 마무리하면서 자면서도 돌아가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우리가 이렇게 아침을 맞이하셨다는 것에 저는 또 한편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, 오늘 또 승호의 출근길 저는 출근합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. 파이팅!